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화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 오늘은 시편을 좀 잠깐 내려놓고 시편 78편을 계속 나누었기 때문에 잠깐 내려놓고 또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좀 이웃들과 열방을 위해서 오늘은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미 뭐 이제 뉴스나 오늘 언론을 통해서 많이 들으셨겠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학교에서 안타까운 일이 생겼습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일이 생겼는데 참 우리가 주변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얼마나 돌아보고 같이 기도했냐 이런 생각들이 또 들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또 뭐 그 학교 학생들을 위해서도 뭐 기도도 하지만 또 뭐 가서 설교도 하고 뭐 이렇게 했던 학교인데 또 그래서 또 좀 마음이 아프고 실제로 우리 주변에 또 여러 가지 고민들과 아픔들을 가지고 있는 이웃들이 많은데 우리가 너무 잘 돌아보지 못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또 뉴스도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중동도 정세가 굉장히 불안정하고 이란이랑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서로 미사일을 주고받는, 거기에 또 미국도 개입되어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인데 또 예전에 같이 교회에서 근무했던 목사님 지금 또 이스라엘에 가셔서 사역하고 계신데 오늘 SNS에 글을 보니까 좀 마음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뭐 거의 뭐 잠을 잘 못 주무시고 계속해서 밤낮으로 사이렌과 공습 경보가 울리는 상황 가운데 있다, 그렇게 써놓으셨더라고요. 거리에 거의 사람들도 없고 그래서 주일 예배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우리랑 무관한 일일 수도 있고 또 가까이 있는 이웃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뭐 일면식도 없거나 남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두시고 이 지역 가운데 살고 또 이 지구에 또 온 세계의 일원으로 살게 하신 그 이유가 있으니까요. 우리가 또 그 상황들을 놓고 좀 한번 기도하고 생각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웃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리스도인이라면 또 공동체에 속해 있고 지역사회 일원으로 살아가는 크리스천이라면 항상 이 구절을 잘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곳에 두셨고 또 우리가 일원으로서 무엇을 해야 할지, 가장 기본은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랑하고 그들이 즐거워할 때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공감하면서 또 그들이 슬퍼할 때는 함께 울면서 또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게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주변에 아픈 일을 당한 이웃과 열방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참된 평안을 달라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특별히 또 그 주변에 있는 그 학교 아이들이 또 많이 힘들어한다 그래요. 주변에 이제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복도에서도 울고 친구들과 함께 또 아픔을 나누고 이렇게 시간들을 가지는데 우리가 정말 그 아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또 평강이 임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 가운데 마음에 주님의 평안을 허락하시도록 같이 한번 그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 마커스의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찬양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그 큰 이름 선포합니다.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역사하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루어지. 우리 믿음으로 다 같이 일어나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좋으신 주님, 또 우리 주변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웃들과 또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 아픈 일을 통하여 우리 아이들이 또 아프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주님의 평안이 이 아이들의 삶과 그 학교 가운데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유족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참된 평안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지금도 열방 가운데 많은 전쟁의 소식들이 들립니다. 주님, 참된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양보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 또 하루 잘 보내시고 또 계속해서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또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